안녕하세요, 화니의 주방입니다. 예, 오늘 요리는 오늘 요리가 아니라 뭔가를 만들어 볼 거예요. 바로 치즈. 집에서 쉽게 만들 수 있는 치즈인 코티지 치즈입니다. 코티지 치즈. 치즈는 알겠는데 코티지 치즈는 뭘까요? 여기서 코티지 치즈는 발효를 시키지 않은 생치즈를 의미해요. 즉 우유에서 금방 짜내가지고 소금 첨가라던가 발효 과정 없이 그냥 먹을 수 있는 치즈예요. 샐러드라던가 아기 이유식으로 딱 좋은 그런 음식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오늘 이 코티지 치즈를 직접 만들어 볼 거예요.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는 코티지 치즈. 여기 들어가는 재료부터 소개할게요. 먼저 우유. 우유는 일반 우유 쓰세요. 예를 들어서 고칼슘 우유, 저지방 우유 이런 거 쓰지 마세요. 가급적이면 일반 우유 쓰는 게 좋아요. 그리고 레몬즙. 레몬즙은 응고제 역할을 해요. 참고로 두부를 만들 때 응고제로 간수 쓰잖아요. 그런 거랑 같은 효과를 낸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레몬즙이 없으면 식초 쓰셔도 됩니다. 그 밖에 냄비라던가 면보 이런 게 필요합니다. 자, 그럼 요리 시작! 먼저 냄비에다가 우유를 부어주세요. 가급적이면은 법랑 냄비나 스텐 냄비를 쓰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불에 올려가지고 서서히 데워주세요. 이때 불을 꺼주세요. 그 다음에는 레몬즙 있죠? 레몬즙을 넣고 섞어주세요. 여기 보시면은 뭔가 순두부 같은 게 보여요. 우유가 되게 묽어졌고 그 우유의 흰색이 이렇게 응고돼가지고 나타나요. 그 다음에 불을 꺼주고 그 다음에는 면보에 걸어주세요.
잠시 여기 두고 짜주시면 돼요. 금방 짜면은 너무 뜨거우니까 약간 식힌 다음에 짜는 게 좋아요. 이렇게 물기를 대충 짰어요. 근데 한 번 더 짜야 돼요. 면보로 잘 싸준 다음에 살짝 눌러가지고 물기를 한 번 더 빼주세요. 그리고 접시나 냄비 같은 거 올리시고요. 약간 무거운 걸 또 올려주세요. 이대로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두시면 돼요. 순두부에 물기를 짜가지고 두부를 만드는 거, 그런 걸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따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코티지 치즈 완성! 야! 보시면은 두부 같아요. 새하얀 게 면보에 싸가지고 물기 짰기 때문에 두부 같아 보여요. 일단 이 음식 같은 경우에는 먹어봐야죠. 치즈 먹어볼게요. 어우, 잘 부서지네. 이거 맛이 흔히 생각하시는 치즈를 떠올리면서 드시면 실망할 수도 있어요. 체다 치즈, 모짜렐라 이런 거요. 상당히 퍼석퍼석하고 무미건조해요. 이유는 이 치즈는 소금을 넣지 않았어요. 소금도 들어가지 않았고 발효 과정도 거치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치즈 특유의 풍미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거 보이시죠? 이거는 코티지를 짜고 나온 국물이에요. 유청이 들어있다고 하는데 이걸로다가 세수를 하면 좋다고 하더라고요. 하실 분은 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이 치즈는 칼로리가 아주 낮아요. 칼로리가 낮기 때문에 다이어트식으로 아주 좋아요. 썰어가지고 야채 드레싱 버무려가지고 샐러드 드시면 아주 좋고요. 그리고 애기들 간식, 그리고 애묘가 애견가들의 반려동물 간식, 그걸 아주 좋아요. 참, 그리고 코티지 치즈 만들 때 생크림을 넣어가지고 만들면은 리코타 치즈가 됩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다음 이야기는 제가 내키는 거 아무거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 안녕히 계세요.
한 시청자분께서 이런 질문을 주셨어요. 생크림과 휘핑크림 차이가 뭔가요? 그걸 알고 싶어요. 전문적인 용도가 달라요. 생크림 같은 경우에는 크림소스 스파게티, 크림소스, 그 밖에 제과제빵 할 때 반죽에 넣기도 하고 그것까지 똑같은데, 휘핑크림 같은 경우는 첨가물이 들어가 있어요. 휘핑을 하기 아주 좋게 하기 위해서 점증제가 들어가요. 카라기난이라던가 아라비아검, 구아검 이런 걸 넣어가지고 휘핑을 했을 때 공기가 잘 들어가도록 그렇게 만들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생크림 케이크라던가 그 밖에 디저트에 올라가는 크림, 이런 걸 만들기 적당해요. 반대로 생크림은 어떨까요? 물론 생크림으로도 휘핑을 할 수 있긴 해요. 근데 좀 어려워요. 생크림은 아주 차갑게 해줘야 되고요. 한제, 즉 소금하고 얼음을 섞은 걸 받쳐가지고 올려줘야 돼요. 게다가 생크림으로 휘핑한 크림은 안정성이 그렇게 좋지가 못해요. 날씨가 덥거나 물리적인 충격받으면 내려앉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인 요리는 생크림이 좋고요. 디저트, 케이크, 기타 등등 만드실 때는 휘핑크림이 좋습니다.